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입니다. 다들 행복한 토요일 맞이하고 계신가요? 어제 미국장은 소폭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지수 자체는 약 0.35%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개별 주식별로는 오른 종목도 있고 또 하락을 한 종목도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최근에 이제 관련 소식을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바로 이 종목이죠. 니콜라 관련해서 주식이 15%나 하락을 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사회 그리고 구성원의 변화 때문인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몇몇 이사들이 다가오는 주주총회에서 재선에 출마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이사회는 10인 체제의 큰 덩어리라고 하는데 어떤 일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이사회의 퇴직 그리고 교체는 상당히 표준적이며 일반적으로는 우려할 만한 과도한 원인들은 아닙니다. 그쵸? 사실 이사회가 구성이 물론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기구이긴 하지만 회사의 이사회 구성은 워낙 자주 변하고 하기 때문에 이게 주가에 큰 영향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투자자들은 여러 명의 이사가 동시에 이제 사퇴를 할 때 매우 걱정하는 습관이 있고, 금요일 니콜라 주가가 주당 0.82달러라는 사상 최저치로 15% 이상 급락한 이면의 동력이었다고 합니다. 한두 명이 아닌 세 명의 니콜라 이사가 사임한다고 회사가 목요일 늦게 밝혔다고 하는데요. 게릿 막스, 린 포레스트 데 로스차일드 그리고 마크 러셀이라고 합니다. 이들 3인은 재선에 불출마하기로 결정을 하면서 전기차 수소엔진 기업 연례총회에서 공식적으로 이사회에서 물러난다고 밝혔고, 이는 오는 6월 7일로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세 사람들의 이력을 보면은 모두 자동차 산업 그리고 또는 금융 부분에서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특히 2022년 물러날 때까지 니콜라의 CEO를 역임한 러셀이 그렇고요. 막스는 베테랑 트럭 제조업체 이베코 그룹의 CEO라고 하고, 로스차일드는 동명의 은행 로스차일드 가죠. 그리고 금융가족의 일원이며 ER 로스차일드 투자의 CEO를 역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니콜라 이사회 의장인 스티브 졸스키는 회사가 발전함에 따라 이사회의 규모와 구성도 함께 발전할 것이고, 게릿, 린, 마크가 니콜라에 기여한 많은 기여에 감사드리고 몇 년 동안 잘 지내기를 바란다고 인사를 남겼다고 합니다. AGM에서 총 7명의 니콜라 이사가 10인 이사회에 선출이 된다고 하는데, 주주들에게 바라건대 이들은 사임하는 이사회 구성원의 깊이와 폭이 넓은 경험을 가진 개인이 될 것이길 바란다고 기사 마무리하고 있고요.
니콜라 주식 15%나 하락을 했습니다. 1달러가 무너진 지는 꽤 됐고 며칠 됐고 그리고 15%나 하락을 하면서 0.82달러에 위치해 있는 상황입니다. 주주분들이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이유라도 알고서 주가가 떨어지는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내용 공유를 하기 위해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교체가 되는 이사회의 구성원들이 또 어떤 사람들일지 조금은 관심 깊게 팔로잉 해볼 필요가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이 세 명이 나름 중요한 역할을 했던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이런 반응이 나왔던 것 같고요. 니콜라 주주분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